아, 전체적인 느낌이 너무 좋네요. 안에 실내 벽면인데 꼭 그 클래식 유럽 온 것 같고, 여기 테이블에 웬 전화기가 있습니다. 네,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뽕스 패밀리 바꿔주세요. 아, 전화가 예, 되질 않고요. 이렇게 엔딩이에요. <laughs> 카페, 엘피 카페죠. 죽이네요. 네, 이월 삼일, 아, 오늘은 목요일 저녁 한 일곱 시 짝 시작인데요. 아, 엘피 카페와 있어요. 엘피 카페 소리골. 예, 저희 삼성동, 어, 여기는 구보건소 대거리에 위치한 시우 편의점 맞, 시우 편의점 맞은편이네요. 예, 엘피 카페 대전에 많지 않죠. 예, 조금은, 어, 저처럼 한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 중후반, 육십 대 선배님들 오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고, 예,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피가 밖에서 볼 때도 무지하게 많아요. 한 몇만 장 있는 것 같아요. 예, 들어오니 막 클래식이 흐르고 있고 아주 앤틱합니다. 오래된, 어, 저런 축음기라든지, 예, 이런 아름다움도 있고, 전체적인 분위기가 저처럼, 어, 한 오십 대 전후, 아, 육십 대 전후, 예, 우리 선배님들, 누나들 딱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로 다 연출이 되어 있네요. 이런 브론즈 같은 작품도 보이고, 예, 이건 옛날 클래식 카메라죠. 요즘은 이런 건 돈 주고 살라고 해도 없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네요. 저 멀리, 예, 기타도 좀 보이고 꽃도 많이 있으면서, 어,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엘피는, 어, 여기 사장님께서 약 한 이, 삼만 년 정도 가지고 있다고 하셔요. 예, 그리고 클래식 같은 건 없는데 저는 이쪽 자리를 잘 잡았어요. 예, 여기, 예, 쥐가 이렇게 딱 하나 있고, 어, 엘피 말고도 이런, 예, 씨디나 이런 것도 무지하게 많네요. 어, 여기서 있던 차 한 잔 주문해서, 예, 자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삼성동 소리골 엘피 카페입니다. 어, 전체적인 느낌이 너무 좋네요. 안에 실내 벽면인데 꼭 그 클래식 유럽 온 것 같고, 여기 테이블에 웬 전화기가 있습니다. 네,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뽕스 패밀리 바꿔주세요. 아, 전화가, 예, 되질 않고요. 이렇게 엔딩이에요. <laughs> 카페, 엘피 카페죠. 죽이네요.